왜 이걸 왜 들고 왔어?
우리의 추억을 남기려고.
어, 비만 좀, 비만 좀. 여기?
포장만 합니다.
너 여기 자주 와봤잖아. 어, 사람 봐라.
아, 뭐 때문에 싶다. 그러지 않았는데. 불고기, 에그, 더블.
매워.
가자, 인사 안녕히 계세요.
불고기 두 개.
안 먹을 거잖아.
이거 가자마자 바로 먹어야 돼, 햄버거?
어, 먹을 건데. 왜?
지금 배도 고프다고 멀미도 고프고.
그러면 좀 이따가 가서 먹어.
그 아빠가 다 먹어야지.
수야, 목적지가 너무나 잘 보여. 어, 얼마 안 남았다, 진짜.
좀 챙겨. 들어가서 뭐 살라 하잖아? 뭐 샀는데.
왜? 놀이터 재미없나?
야, 의자들은 반성 중이가. 와, 벽 보고 있노.
나는 이 자, 이렇게 이렇게.
줄 조심해.
지연아, 그거 하고 나서는 손을 씻어야 돼, 이거.
아, 굉장히 더 크게 벌려야 돼.
사준 지금. 아, 아빠 할 일 없잖아.
엄마는 봐봐.
하려면 여기를 안 팔아.
있어야 돼?
나도.
봐라.
나,
마지막에 숟가락 얹고 있는 양시우.
어? 어?
그거 딱 하나 했네.
우와, 뭐야?
지금 나온다.
그 위에.
뒤로 올려야 돼.
어떤가요? <laughs> 어때, 시우야?
응?
요걸 누르고 쪽 당겨줘.
응. 그래?
봐봐, 아빠가 한번 시범 보여줄게. 들어봐봐.
이렇게? 맞잖아.
어떻게 하면 요거를 끝까지 쭉 이렇게 하는 거야. 어? 봤나, 시우야?
아니.
이렇게, 이렇게. 봤나?
아니. 응.
이거 누르고. 봐봐. 안 할 거야?
어. 그래? 이렇게 이렇게 다시 하면? 슝.
그치? 아까는 여기 그늘이 졌던데. 여기 나무 그늘이. 지금 햇빛이 여기 있다. 여기 아침에 절로 뜨겠지. 어, 어. 줄 어딨나?
양호 다 쓰려고 언니 지하니까.
아,
엄마!
씻으면 돼.
어.
손 씻고 와.
나 언제 갔어?
밖에 나.
나 괜찮은데? 엄마, 야채가 없어.
있다.
엄마. 지금 오, 야채 있네.
양시 위에 달라스 버거 먹봐.
그게 뭐야?
왜 먹어?
케찹이잖아.
뭐, 먹어봐, 괜찮아.
소스가 왜 케찹이야? 이상하네.
응, 먹어봐.
아니야, 괜찮아. 와.
어때?
음.
그치, 너 있겠다.
어때?
음.
맛있어?
음. 음.
<laughs> 괜찮은 거 맞아?
어, 될 것 같은데. 어, 왜 야채 맛이 안 나지? 어, 된다.
야채를 안 먹은 거 아니냐?
우리 집 자는 데 있잖아.
음. 이제 진짜 야채 나올 거야.
아, 진짜 나왔다.
완전 맛있진 않나 보네.
음.
별로? 한 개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나?
근데 원래 햄버거는 오이 같은 거 들어있잖아.
아, 그렇지. 여기 오이 들어있지.
오이가 들었지, 맞아, 맞아.
그래서 별로야.
어.
별로일 수도 있지.
좀,
나는 근데 기본 햄버거에 야채를 먹어보고 싶은데.
먹어보면 니가 맨날 안 먹는다고 했잖아.
이건 야채 빨래.
아빠는 안 빼줘. 안 떨어지? 떨어지잖아. 안전하게.
그거 써도 되나?
완전.
나온대?
아니, 참치 들어가 있대.
써도 되나?
일반 김밥 아니다.
아, 뭐 아직 필요 없다, 저거 뭐. 이거 그냥 좀 쓰려고. 우리 생각보다 이게, 어.
아, 신나.
엄마를 잘 만나. 저게.
똑똑, 똑똑, 자라 한 개 줄까, 이쪽에서?
이거 좀 챙겨주라. 좀 편해야
어, 참기름 냄새 나고.
나 햄버거.
맞지? 증거하고 있다. 참기름 엄마가 흘려가지고.
오, 좋은데?
참기름 좋아?
네.
덥진 않아?
아, 더워.
더워?
그래서 제일 세게 하고 있는데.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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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아,
음. 저기가 왜 이렇게 무서워?
목살인데 맛있어.
어.
아니야, 산 거 아니야.
뜨거워. 이거 뺏어 먹어야겠다.
주워서, 주워서 먹으면 돼.
아까 바로 많이 불더니. 버릴 거야.
이거 먹어야겠다.
응. 버려, 뭐 버려.
너 탔다.
쌈장 많이 찍어야 맛있어.
제가 한번 목살 먹어볼게요.
목살 안 뜨겁나? 뜨거워.
저기 밑에 있다. 아까 충전하던 거 저거, 저거 해라.
어, 어. 무거워.
뜨거워. 이거 의자 다 이거.
아, 아, 나.
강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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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풍기도 세지고.
나 양초도 귀여워서 나한테 와.
와, 고기가 안 넘어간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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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떡하죠?
고기가 안 넘어간다.
연기 못생긴 사람한테 가는데.
마 여기 못생긴 사람한테 가.
이한이 발가락 신.
손은 니랑 시우한테 가고 있는데. 엄마한테 가나?
아니야.
캠핑장이 잘 있네.
어, 어, 소리한테 가자.
야, 롱게. 야, 발가락이 진짜. 그래. 어, 갑자기 왜 이렇게 무슨 몇 마리가 더. 잠겼네. 여기, 이거 잠긴 건가?
선생님 다시 올 거야.
지안아, 우리 집에 갈 건데.
미안하, 손잡아줘.
바람이 나오지?
오, 끝이 보여.
끝이 뭐야? 눈이 거의 다 깼어.
그냥 바퀴가 왜 저런지 그냥 궁금해가지고.
오토바이 들어온다.
오토바이 온다, 오토바이 온다.
안으로 오세요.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서, 멈추자.
왜 문 닫은 집이 많은 것 같지?
아.
왜 이렇게 벌써 끝이야?
그,
끝! 와. 여기서 끝 잘 보여.
어? 내가 말한 데여서 일 분 차 타고.
차 타고 이리로. 그럼 걸어서
걸어서
걸어서 십 분.
걸어가자!
그러면 가보자.
쉽지?
백 미터 걸을 수 있잖아.
나는 걸을 수 있어.
내가 내가 오십 미터가 내가 오십 미터 달리기가
나 걸을 수 있어.
언니도 나, 나랑 같이 가.
십 초니까
나 나중에 갈게.
뛰어야 십 초 아니야?
어 오십 미터 달리기.
그래.
엄마, 내 오십 미터 달리기가 십 초야.
자.
방에 들어갈까?
응.
신발 벗어.
저 에어컨 있네.
안 더워, 그렇게.
신발 벗고 들어가자.
어차피 실내는.
야, 신발 벗고 너무 좋게 왔잖아.
응.
점심인데.
뜨거우니까 조심조심 먹어.
맵다.
양념치킨 없나?
맵다. 소스가 생각보다 맵다.
염통 그런 거 약간 맛도 있고, 소스가.
응. 어, 맛있어? 소스가 맛있다는 맛이니까 맛. 이게 맛있어?
밥이 안, 밥이 아니네.
잘 먹어.
맛있다.
응, 먹고 닦았는데.
음.
맛있나?
음.
뼈 발굴.
응. 손해야자.
장인, 장인.
맛있다. 뼈 발굴 했네.
저 왕관 발굴해라.
맞네, 이거 하는 거.
기다려봐.
저는 나쁘진 않았어가지고.
꿋꿋이 먹어.
호박살도 맛있어. 이거 안에 이거 뭐 호박살.
음. 쉬운 무가 있으니까 이거 많이 먹을 수가 있어.
안 팔아. 응. 추억이 있어. 여기 좁은 사적지 돼 있던데? 내가 뭐 잘못 본 난 사격장으로 봤어. 사적지, 사적지, 사적지.
사격장으로.
돌려볼까? 잠시만 있어봐.
아빠 세게 해주라.
아따 느리다. 내가 할게.
야, 이거. 우리
아, 힘들어.
건강하고.
뭐야, 뭐야 이거?
아, 소스.
얘들 앉자마자 또 일어나.
기다려. 뭐야 이게? 뭐야?
소스 찍어 먹어.
어, 썼어.
응. 나 한 숟갈 줘봐봐. 내가 원래, 나 원래 오므라이스 자체를 별로 안 갖고.
계란볶음밥. 오랜만에 치즈 돈가스 다 먹겠다.
내려.
치즈 늘어나고. 음.
응, 먹어봐. 떨린다.
근데 밥이 없어.
밥이랑 같이 있다.
먹어볼래?
딴딴딴딴 딴딴딴딴 맛없나요?
다은이?
맛있나요?
음, 맛없군요. 맛있네.
찍고 있었어?
응.
아니, 좀 더 있네. 또 조금 물들어있네. 조금 있네, 갈색이. 나비네. 대충 나비네. 나비야, 나비야. 어디 가니? 여기 풀, 여기 풀 있다.
내가 그렇게 갑자기 다가오면 무섭지? 거인이 다가오는 건데, 거인이.
근데 약간 거의 떨어뜨려.
어, 민들레씨랑.
그거를 떨어뜨리면 돼. 제발.
그러니까 이렇게.
어, 시오 뒤에 민들레 씹었다.
어?
이 뒤에 봐. 가만히 떨어졌다.
아, 아깝다. 잠시한테. 어차피 안에 있다.
지렁이, 지렁이, 지렁이.
오.
왕지렁이.
왕지렁이다 방금 봤어.
땅속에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왜?
지렁이는 습하고 축축한 곳을 좋아해.
땅.
응, 땅속.
톡톡 쳐볼까?
바람을 불어. 그럼 개미들은 날아가고 지렁이는 좀 무리가 있으니까 괜찮겠지.
응.
오, 개미 움직였다.
태풍이다, 태풍.
아, 비켜봐요.
대박이다.
너 그거 안 쓸 거지? 너 이거 안 쓸 거지?
아니, 이걸로.
어, 그래.
자, 네가 이거 하고 있어. 내가 후할 거야.
나?
지렁이를 도와주는 거가 괴롭히는 거가.